미등기된 토지를 양도한 우리 이세무세의 양도소득 산출세액은 얼마인가 이렇게 했어요. 미등기 됐을 적에 우리 세율은 최고 세율인 칠십 퍼센트가 되는 겁니다. 아, 그리고 양도 시점의 실지 거래가액, 요게 아, 우리 양도가액이 되는 거죠. 그리고 어, 기준 시가는 요새 우리는 아, 관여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필요경비를 줬기 때문에. 따라서 아, 필요경비 취득가액 삼억 원이죠. 아, 그리고 취득 시점하고 양도 시점을 줬어요. 그리고 미등기 됐을 적에 장기 보유 특별공제하고 양도소득 기본공제는 배제된다는 거, 이것을 알고 계시면 돼요. 그럼 양도가액 얼마입니까? 양도가액은 오억 원이죠. 오억 원. 그 다음에 필요경비가 삼억, 그러니까 양도차익이 이억 원. 따라서 장기 보유 특별공제가 없죠. 아, 그리고 양도소득 금액이 이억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양도소득 기본공제도 배제되는 거죠. 그러면 과세표준이 이억 원이 되는 거죠. 그러면 산출세액은 어떻게 한다고요? 과세표준의 미등기 자산은 칠십 퍼센트, 그러니까 산출세액이 일억 사천이 되는 겁니다.